오늘은 무엇이 만들고 싶으신가요? 뭐든지 만들어 드립니다. 박상민의 안녕하세요, 박상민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어 드릴 것은요, 크리스마스와 연말이 다가오고 있어요. 크리스마스와 연말에 편지도 많이 쓰고 선물도 많이 하잖아요. 그럴 때 선물과 편지를 가장 간단하게 꾸밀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이렇게 리본을 이용해서 꾸며주는 건데요. 이 리본들 매듭으로 묶을 땐 쉬워도 이렇게 리본만 따로 만들려면 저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제가 신발끈은 진짜 기가 막히게 묶거든요. 근데 리본을 못 만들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쉽고 간단하게 리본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 테니 잘 따라오세요. 먼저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포크와 리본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포크가 이렇게 유용하게 쓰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럼 먼저 리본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 왼쪽에는 A, 오른쪽에는 B라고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A, 오른쪽에는 B라고 적었습니다. 이렇게 포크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A 리본을 밑으로 가도록 뒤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한번 감아줍니다. 이렇게 해주신 후에는 B 리본을 A 리본 앞쪽으로 지나가게 해주시고 포크 중앙에 있는 틈을 통과시켜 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후에는요, B 리본을 위쪽으로 당겨서 포크 가운데 틈으로 꺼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럼 이제 B 리본을 여기 만들어진 고리의 틈으로 쏙 넣어서 빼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신 후에는요, 자기가 원하는 꼬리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싹둑 잘라주시면 아주 손쉽게 리본이 완성되었습니다. 쇽, 짜잔! 어때요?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다른 색깔 리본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해서 포크를 이용해 초간단 리본 만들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리본 만들기를 정말 어렵고 힘들어했던 사람인데요. 이 포크를 이용해 앞으로는 리본을 정말 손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만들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조금 더 유용한 만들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연말과 크리스마스, 다가오는 연말과 크리스마스, 어. 크리스, 크리스마스와 연말이 다가오, 크리스마,